안녕하세요. 삼십 년 경력의 이민 컨설턴트 한마음이민법인 대표 김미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입니다. 미국 이민을 준비하는 분들은 혼란한 마음일 것입니다. 이민에 대한 관심은 높아지고 미국 이민 제도는 좁아지고 높아지고 깐깐해지고 있습니다. 이비원과 엔아이더블유처럼 전문직 기반 독립적인 영주권 제도에 대해 관심을 가지는 분들이 급격히 늘고 있는 이유가 가장 경제적이고 가장 빠른 결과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즉, 불확신과 불안함이 가장 빨리 해결됩니다. 투자금 팔십만 불이 필요하고 일, 이 년의 이민국 심사기간이 소요되는 이비파이브 투자이민과 달리 스폰서도 필요 없이 독립적으로 신청하고 십오 일 내에 승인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 이비원과 사십오 일 내에 승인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 엔아이더블유가 최근 수요 폭발적 상황의 배경입니다. 어떤 분들이 독립적인 이런 빠른 심사의 대상이 될 수 있는지, 왜 주목받고 있는지, 그리고 십오 일, 사십오 일 프리미엄 수속 제도까지 포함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미국은 외국의 전문직 인재 영입에 여전히 적극적인 정책 기조입니다. 이비원과 엔아이더블유는 고용주 없이 본인의 능력과 업적 증명으로 조건 없는 영주권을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전문직 종사 경력이 있는 분들에게 유용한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이비원은 특출한 능력이 입증되면 가족 모두 조건 없이 영주권을 얻을 수 있고, 엔아이더블유는 미국 국익에 부합되는 전문 분야 종사자라면 고용주 없이 수속이 가능합니다. 이 독립이민 부류는 심사 결과 언제 될지 모르겠다라는 불확실성이 없습니다. 이비원은 미국 이민국을 통해 접수 후 십오 일 이내로 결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엔아이더블유는 접수 후 사십오 일 이내로 결정을 통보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프리미엄 프로세싱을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 가족 중에서도 이비원과 엔아이더블유 동시 신청한 경험이 있는데요. 미국 의대 진학을 준비하던 딸의 대학원 진학 목적으로 교수였던 경력이 있지만 당시 무직이었던 애아빠가 주신청자가 되어서 십 일 만에 이비원으로 승인서를 받게 되었고, 엔아이더블유는 철회하고 일 년 정도의 국내 수속을 마무리하면서 영주권을 취득하였습니다. 이비원과 엔아이더블유는 자격 판정 의견과 개인적 상황에 따라 동시 수속으로 진행하며 승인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고객님들께 단순히 이론만 안내드리지 않고 더 진지한 조언을 해드리게 됩니다.
이비원은 세 가지 부류로 다시 나뉩니다. 본 영상은 이비원에이에 집중합니다. 국제적 수준이나 국내에서의 수준이 국제적 수준과 버금간다면 충분히 특출한 전문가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학력 제한이 없고 어떤 분야에서든 최고 수준의 업적이나 재능을 증명하면 됩니다. 최근에는 미국에서 직접적인 기여 가능성까지 충분히 입증해야 합니다. 이비원에이보다는 약한 수준의 전문가들이 지원할 수 있는 엔아이더블유는 가장 문의가 많습니다. 미국 국익에 부합되는 분야의 학력과 경력과 예외적 수준의 능력을 증명할 자료가 충분하면 가능합니다. 이비원은 연 사만 개 발급의 영주권 연간 쿼터가 있습니다. 지원자는 상대적으로 한국인 경우 많지 않은 편이라 늘 영주권 발급 문호는 열려 있습니다. 엔아이더블유는 현재 이 년 이상 영주권 발급 문호가 밀려있는 상태입니다. 한마음 이민법인은 천구백구십칠 년 미국 이민 컨설팅 사업을 개시하면서 엔아이더블유 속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이천칠 년부터 급격하게 늘어나는 이비원에이와 엔아이더블유 속 실적을 쌓으면서 철저한 자격 판정과 증명자료 구비에 각별한 관심으로 합격률 구십구 퍼센트를 지금까지 유지하고 있습니다. 거절된 경우가 있었고 그 경우 심사관의 심사 경향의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재접수를 통해 구십구 퍼센트 합격률을 지키고 있습니다. 본 영상이 고객님 미국 이민 계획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 또는 영상 설명란 확인을 해주세요. 감사합니다.